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왕인 필리프 6세, 필립 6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립 6세는 1293년부터 1350년까지 57살에 사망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재위는 1328년부터 1350년까지 35살의 젊은 나이에 즉위를 해서 22년 동안 프랑스를 통치한 걸로 되어 있고, 발루아 왕가의 초대 왕이 되겠습니다. 이 전에 왕은 샤를 4세였는데 이 사람이 이제 카페 왕조죠. 카페 왕조의 마지막 왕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카페 왕조의 마지막 왕인 샤를 4세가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딸만 있었기 때문에 바로 자기 자식이 왕이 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친척이 왕이 된 거죠. 친척이 왕이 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새로 이제 그 아버지가 이제 그 카페 왕조가 아니기 때문에 발루아 왕조의 초대 왕이 필리프 6세가 되겠습니다. 이 사람의 그 후계자, 바로 이제 다음 왕이 된 사람이 이제 장이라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손자가 된 사람이 이제 샤를 5세가 되겠습니다. 프랑스 왕인 이 필리프 4세의 아들인 샤를 4세가 죽자 남자 후손이 없어서 그 선대에 있던 필리프 3세의 남자 손자 중에서 필리프 6세가 프랑스 왕으로 추대되면서 프랑스 왕이 된 거죠. 그 당시에 이제 12년 전에 설정된 실리카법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 실리카법에 의해서 프랑스에서는 여자가 왕이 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당시 그 프랑스 남쪽에 있는, 지금의 스페인이죠. 이쪽에 있는 나바라 왕국에서는 여자가 왕이 되는 것이 허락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프랑스고, 그다음 프랑스 남쪽에 이제 이쪽에 이제 스페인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스페인이 이제 대부분 중앙 지역에는 카스티야 왕국이 있었죠. 카스티야 왕국이 있었고, 이거 다 프랑스의 영향하에 있었던 겁니다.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그 해안가에는 이제 아라곤 왕국이 있었고, 제일 큰 왕국들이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나바라 왕국이 있었는데, 이 나바라 왕국에서는 이제 여자가 왕이 돼도 좋다, 이렇게 이제 법으로 돼 있었고, 요 맨 밑에 있는 그 지중해 쪽에 있는 이 그라나다는 이제 그 이슬람의 마지막 세력이 이제 있던 곳이죠. 이쪽에 이제 이슬람의 마지막 세력들이 여기 있다가 1492년에 그 이제 콜럼버스가 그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대서양 항로를 개척할 때, 이 카스티야 왕국과 아라곤 왕국이 이제 합해서 스페인의 이제 기독교 세력이 이 무슬림 세력, 이슬람 세력을 완전히 몰아낸 게 바로 이제 1492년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포르투갈이고, 포르투갈의 수도는 리스본이고, 이제 이거는 이제 스페인이고, 이제 나바라 왕국 이런 식으로 된 걸로 돼 있습니다.
필립 6세의 앞에서 왕을 하던 샤를 4세, 아들이 없이 죽은 샤를 4세는 1294년부터 1328년까지 34살에 사망한 걸로 돼 있고, 재위는 1322년부터 1328년까지 34살에 아주 일찍 죽었죠. 28살에 즉위를 해서 6년 동안만 통치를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카페 왕조의 마지막 왕이 되겠고, 이 샤를 4세의 아버지가 필리프 4세입니다. 이 필리프 4세의 아들이 샤를 4세고, 이 젊은 34살에 죽은 이 샤를 4세는 미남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잘생긴 왕이 되겠습니다. 미남왕인데 너무 일찍 죽었죠. 34살에. 1328년에 필립 6세가 35살 때 왕으로 즉위를 했는데, 그 즉위를 하자마자 시민들, 농민들, 직포공 이런 반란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플랑드르가 이쪽입니다. 플랑드르는 지금의 네덜란드, 벨기에 요 지역이 이제 플랑드르라고 돼 있고, 요 플랑드르 지방에서 이제 반란이 일어난 거를 진압을 했다는 거죠. 플랑드르 이 백작을 도와서 필립 6세가 진압을 했는데, 이 진압을 할 때 카셀에서의 반란군을 진압을 했다. 그래서 카셀은 지금 독일의 중부 지역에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1329년 36살 때 프랑스 왕위 계승자 중 한 명인 잉글랜드의 국왕인 에드워드 3세가 필립 6세가 프랑스 왕이라는 걸 인정해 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1333년에 40살이 되었을 때 잉글랜드의 에드워드 3세와 대립을 하고 있었던 당시에 스코틀랜드 국왕인 데이비드 2세가 프랑스로 그 내부 귀족들의 쿠데타로 인해서 쫓겨나서 프랑스로 도망오죠. 그래서 프랑스로 망명을 해오자 이 사람을 이제 필립 6세가 환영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제 환영을 해주니까 데이비드 2세 이 사람을 싫어하던 잉글랜드 국왕인 에드워드 3세가 그 프랑스의 반감을 가지고 프랑스에다가 내가 왕위 계승자다, 왕위를 요구를 하게 되겠습니다. 1337년 44살 때 백년전쟁이 시작이 되겠고, 1340년 47살 때 슬로이스 해전에서 프랑스군이 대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국과 프랑스가 전쟁이 이제 막 붙었던 게 이제 1337년부터 백년전쟁이 시작이 되었는데, 초기에 여기 1337년에 여기 그 프랑스 맨 위쪽, 지금으로 보면은 이제 뭐 여기 이제 그 벨기에가, 여기가 이제 벨기에겠고, 여기 네덜란드니까 이제 네덜란드 플랑드르 지방, 그 네덜란드의 슬로이스에서 프랑스 해군이 대패를 하게 되겠습니다. 1341년 48살부터 브리타뉴 계승 전쟁이 발발해서 14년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백년전쟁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이 브리타뉴 반도에 있는 브리타뉴 공국에 대한 지배권에 대한 계승권에 대한 그 전쟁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됐다 이거죠.
샤를 드 블루아가 지원한 프랑스 군을 잔 드 몽포르의 잉글랜드 왕국이 격파를 하고, 잉글랜드가 여기서도 승리, 여기서도 승리, 클래시 전투 승리, 칼레 점령 하면서 이제 초기에 잉글랜드가 이 프랑스 북부 지역을 전부 다 먹어버리게 되겠습니다. 1346년 53살 때 클래시 전투가 벌어지고, 클래시가 여기죠. 그 다음에 여기 칼레가 여기 하면서 도보에서 가깝죠. 제일 가까운 거리죠. 영국하고. 여기에서 프랑스가 대패를 하게 되겠습니다. 전부 이제 플랑드르 지방에 가까운 거죠. 이쪽이 이제 브리타뉴 지역, 이게 노르망디, 여기 이제 맨 밑에가 이제 프로방스, 이쪽에 이제 보르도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부르고뉴가 있죠. 파리가 있고, 파리 밑에 이제 오를레앙, 오를레앙은 이제 잔다르크가 이제 그 공격을 했던 데고, 그다음에 이제 아키텐 지역이 이쪽하고 이쪽 가스코뉴 지역이 이쪽에, 그다음에 이제 그 바로 밑에가 여기 이제 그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면은 스페인이 나오죠. 스페인은 이제 아라곤 왕국과 카스티야 왕국이 이쪽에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1347년 54살 때 프랑스의 칼레, 요 칼레가 함락이 되고 경제적인 혼란이 오게 되고 흑사병 등 전염병이 유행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이 이 필립 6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